태연아, 너 여기가 객석이니까는 이쪽 등 보면 안 돼. 완전 돌아야 돼. 아니니까.
내일은 리허설 할 시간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 4번 하고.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그 길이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건강하시고 오래도록 무대 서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하세요.
유빈이 오빠 뽀뽀해줘. 뽀뽀해준다. 어머.
오늘 오신 분들 잠시 소개 인사 드리려고 제가 나왔습니다.
고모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전인순 셋째 고모님과 박영일 고모부님 오셨습니다.
연극에 입문한 지도 60년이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어느덧 60년, 반세기가 넘도록 무대라는 꿈속에서 살아왔구나 생각하며 거울을 보니 80의 고령 백발노인이 나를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문득 60년 전 배우 스타가 되겠다고 드라마센터 연극 아카데미에 입학을 해서 배우 수업을 받던 청춘 시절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60년을 한 길만 보고 갈 수 있게 도와준 여러분들께 제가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자리입니다. 내 형제, 자매, 그리고 처가 형제들께 차 한잔 나누며 마음 가득 인사하고 싶었는데 아이들이 이런 자리를 만들었네요. 60년을 곁에서 묵묵히 함께 손잡고 걸어와준 아내, 내 뒤를 이어 같은 길을 걸으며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들어준 이 자식들 고맙습니다. 앞으로 저는 건강이 허락하는 한 주어진 배우로서의 일 놓치지 않고 계속 할 것입니다.
며느리 오늘 느낌 얘기하는 거야, 며느리.
느낌?
느낌부터 뭐 하여간.
사실은 오늘보다 우리가 이렇게 준비했던 과정에서 되게 감동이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이게 동영상을 이렇게 편집을 하는데 한 사람이 점점 이제 늙어가는 인생을 제가 60년을 이렇게 편집을 하다 보니까 와, 이게 기분이 너무 이상한 거지.
그래.
점점점 이제 노화가 되면서 또 역할들도 또 배우로서 역할들도 바뀌어지고 이제는 아버지가 이제 할아버지 역할, 막 가시는 역할, 막 퇴색되고 막 이렇게 그런 역할, 이렇게 변화되는 이걸 보니까 소리도 많이 달라지시고 어우 되게 마음 아프고 그러더라고.
다 먹어라 이거지? 인생이 쫙 보이지.
인생이 쫙 보이니까.
나 그거 이렇게 보여. 대로 이게 대로를 마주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소실점이라는 게 있잖아. 그걸 봤어.
오늘 아침 6시까지 언니하고 아주버님하고 요거 만들었잖아. 돼지 약밥.
꽃감 가지? 꽃감 기회?
단자.
이거 다
꽃감 뭐? 단지.
답례품으로 이렇게.
여기 꽃감 단지가 없어.
아, 근데 진짜 언니하고 아주버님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저거를 색을 찍.
밤새 진짜 몇 날 며칠 너무 많이.
응?
딱 보시면.
이걸 빨았더니 나무 껍질이 같이.
아.
You are my sunshine, my only
야.
에이.
sunshine. You Me happy when skies are gray.
왜 하는 거야?
You never know, dear, how much I love you. Please don't take my sunshine away.
와, 눈물 날라 그런다.
진짜? 아이고, 악쓸 때는 언제고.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눈물 날 것 같다. 또 부르죠.
You make, 아니 이거 저기 한국어로 해설한 게 있는데.
뭐지?
나를 행복하게 해준다.
아빠, 아빠 느낌이 어떠세요?
You make
노래 엄마가 불러주니까?
눈물 날라 그래. 누가 조금 아래죠.
아까 아버지 저 편지 읽을 때도
그러니까.
아버지 편지 읽을 때 울컥하신 거 처음 봤어요.
울컥했어.
응?
뭐라고?
편지 읽으실 때 울컥하셨잖아요.
편지 읽을 때.
처음 봤다고.
조금 울컥하지더라.
여보가 울컥하는 거 처음 본 건 기껏 해봐야 4년이야.
어.
나는 49년, 48년.
처음 봤어? 자기도?
나는 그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시작하기도 전부터 울어. <laughs>
우리
그때 저 장인 생신이었던가?
응.
그때 칠순이었어. 나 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칠순 때.
칠순 때인가?
이쪽에서 아, 그거 되게 시끄럽네요.
나가서 하이 뭐 이러더니
<laughs>
아 이러고 나가면서 이러고 나가는데 아버지 <laughs> 이러고 울었어. 아유 참 변변치 못해.